그거 잡지 마. 머리 자꾸 잡지 마.
어머니,
네? 또 잡아봐. 머리 잡아봐 또.
아버지, 무슨 일입니까?
어? 없네. 어, 있다.
아버지!
이제 잡지 마 이제.
어, 당근,
아버지,
당근,
당근 해봐.
동생
어, 당근,
당근.
아닌 줄 알았는데.
도희야, 한번 말해봐 한번. 당근 해봐. 당근 해봐 얼른.
당근?
한미 봐봐.
어, 어, 뒤로 떨어져.
도희 한미 봐봐. 당. 당.
아들 셋을 이렇게 다 잃어버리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지 몰라? 도희 뭔지 몰라? 자기가 물어봐봐.
아이고. 도희야, 이게 뭐야? 당근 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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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까 하더니 창피한가 봐.
아, 이쁘다, 도희. 아이고, 이쁘다.